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나리분지에 있는 그 알봉 둘레길이라는 데를 걸어왔습니다. 지금 시간은 7시 50분. 알봉 둘레길은 한 3시간 정도 걸릴 것 같고요. 오전에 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그 나리분지에 있는 버스 정류장입니다. 오늘 바람이 좀 심하네요. 0.7km. 그러네. 아, 좋습니다. 울릉도에 평지가 없어요. 와서 평지가 전혀 없어요. 유일한 평지가 여기 나리분지에 있는 알봉둘레길. 등산이 아니고 도보를 하시겠다면 알봉둘레길을 추천합니다. 여기는 원시림이에요. 원시림으로 이제 보호도 하고 있고 해서 너무 잘 돼 있습니다. 여긴 그 수종들도 다양하고, 네, 많은 꽃들이, 들꽃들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야생하고. 진짜 육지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게 불편하기도 하지만 또 그 식생 면에서는 더 좋은 점인 것도 같아요. 솔송나무. 아니, 솔송이 주목이라고 안 그랬어?
쓰라이트 자연원이라고
그래.
거기 지면이 쓰라있더라고. 쓰라있던데 근데 그 쓰다가 솔송이 됐어.
아, 저기 보이는 뾰족한 봉우리가 성인봉입니다. 네. 자, 여기서부터 이제 알봉둘레길 갈림길입니다. 아, 첫날 저희가 여기 별 보러 왔었죠?
그러니까 이쪽에는 이정표가 아예 없어.
어?
이쪽에는 이정표가 없잖아.
여기는 알봉둘레길 입구, 1.5km, 네, 그쪽 방향입니다. 자, 아, 역시. 허수아비도 서 있고요. 솟대도 또 이렇게 여러 개 만들어 놨습니다. 역시 우리는 그 토속신앙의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죠. 오, 이거 봐요. 봉우리. 이야, 대박입니다. 네, 한참을 걸어와서 이제 오른쪽 산 쪽으로 들어가는군요. 네, 아마 깃대봉 입구 쪽으로 가나 본데요. 이게 입구네.
네.
깃대봉 등산로.
지금 우리가 여기 온 거잖아요.
아, 일로 나가서 밖으로 나가게 되네. 저쪽 추산으로. 평리 추산 이쪽 나가버리네. 그지?
이렇게. 우리가 지금
지금 몇 시지? 해발 차이는 150.
8시.
갔다 올까?
예. 아, 그럼요. 아, 갔다 와야지.
<laughs> 갔다 오네.
아, 약간 무리가 되더라도 욕심이 자꾸 납니다.
여기까지 왔는데. <laughs> 오케이.
예.
자, 그럼. 자, 출발합시다.
자, 가보시죠.
왕복 1시간.
완복 1시간.
오케이.
오케이.
갑니다.
8시간.
출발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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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직 오르막보다 내리막이 더 힘들어요. 아무튼, 가는 데까지 또 열심히 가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좋습니다. 좋아요. 완전히 원시인 분위기가 납니다. 고사리 종류가 쫙 피어 있고요. 우, 이야, 대박. 멋지죠? 이야. 또 계단길 나왔습니다. 아이고, 성인봉에서 내려올 때 아주 거의 전 구간에 계단으로 되어 있더라고요. 내려오는 게요. 아, 그때 좀 무리가 돼가지고, 예, 계단만 보면 아주 질립니다. <laughs> 자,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아이고, 예, 거의 다 왔나 봅니다. 아, 하늘이 보이기 시작하네요. 아이고, 역시 예상했던 대로, 예, 마지막 깔딱고개입니다. 마지막 계단. 자, 출발!
자, 능선이 바로 앞입니다. 뷰 좋아? 저 위야?
그러니까 끝내줘. 세상에. 그리고 이 공간이 너무 환상적이야. 이 북쪽은 싹이야, 싹.
아,
야, 최고, 최고. 최고의 명소.
야, 바다도 보이는구나. 자, 계단을 다 내려왔고요. 이제 쭉 내려가면 됩니다. 아이고, 아주 멋진 길을 하나 발견했습니다. 여기가 울릉도에서 즐길 수 있는, 예, 한 장소가 되겠습니다. 너무 좋네요. 너 뭐 찍어?
형님, 나 여기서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응. 어.
진짜
<laughs>
요즘 해안대 가면 이런 숲이 굉장히 많잖아요, 남생아리.
분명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위기지.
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딱 올라오자마자 이 길로 딱 접어들잖아.
어.
오, 너무 신비로운 거야. 이야, 세상에, 세상에.
아, 좋다.
여기는, 야, 그리고 사람들이 안 와. 응?
<laughs>
다 성인봉 간다고.
성인봉, 아이고, 거기 별로, 아, 뭐, 의미는 있지만,
응, 성인봉 가고 다들 무슨 독도, 관음, 그거 뭐 관음도, 죽도 이런 거에 저기 해갖고. 아, 근데 우리도 물론 뭐 가보긴 해야 되겠지. 근데 이 숲은 알려주기 쉽지 않아.
당연히 가야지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너무 좋다, 스피드.
이 숲 사람들한테 알려주기 쉽지 않잖아요?
<laughs> 근데 영상 올리면 어떡하지?
네? 어.
아, 근데 뭐 우리 아는 사람들이야.
보지도 않아. <laughs> 조회수도 없어.
아, 우리 아는 사람들이야 뭐.
<laughs>
그렇게 해서 몇몇이서 하는 거지. 여기는 진짜 남들한테 가르쳐주고 싶지 않은 그런 숲이다 진짜. 내가 아는, 내가 좋아하는 몇몇 사람들한테만 소개해주고 싶은.
야,
야.
아, 좋다 진짜. 아, 좋습니다. 쭉 또 가보겠습니다. 자, 우리 맨 처음에 걸었다 건너왔다 다리가 나왔습니다. 자, 1시간 만에 주파했나요? 1시간 10분 걸렸나? 자, 다시 알봉둘레길 들어왔습니다. 우후. 멋진 등산이었어. 어? <laughs> 이쪽은 또 야생화 꽃받침 또 이어집니다. 아이고, 너무 멋집니다. 야생화 꽃. 네. 자, 이제 출구 나왔습니다. 6.2km? 한 30분 몇 분 남았어. 자, 나리분지 도착했습니다. 다 왔습니다, 이제. 아이고, 힘들었습니다. 자, 시간 맞춰, 버스 시간 맞춰서 바쁘게 오느라고. 예. 자, 나왔습니다. 이제 또 오후 시간에 뵙겠습니다.
해안도로. 아이고, 물 튀긴다. 아이고, 저쪽에 그 해안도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. 그 건너편 쪽에 또 조그마한 길이 있는데, 예, 한번 가보려고요. 우후, 우후. 우. 야, 오늘 파도가 좀 있네. 이 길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 막혔어요. 저쪽은 위험해서, 예, 파도가 세기 때문에 막아놨나 봅니다. 자, 돌아갑니다. 옆으로 비스듬히 아, 맞나봐요. 아, 오후에는 관음도 구경하러 왔습니다. 예. 넌 뭐하니? 넌 이름이 뭐니? 왜 여기서 그러고 있니?
아, 계단이 굉장히 많네요. 아이고, 전망대가 3개가 있는데, 예, 동서남북으로 3개인가 봅니다. 예, 한 군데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은 북쪽 바다. 아, 서쪽, 동쪽 바다. 동쪽 바다입니다. 섬시호. 보이는 섬이 죽도입니다. 아, 나중에 한번 꼭 다녀와 보시기 바랍니다. 처음에 동쪽 바다에서 죽도를 보고 저쪽에 있는 것이 도노. 아, 길이 예쁘네요, 이쪽도. 아, 좋네. 오랜만에 바닷바람입니다. 전망도 저기 보이시나요? 이쪽은 좋네요. 역광이 아니라서 이쪽이 잘 나와요. 자, 어이, 지하가 2층인가? 망원경도 갖다 놨네요. 저쪽도. 여기 수심 6m. 이거 좋아하냐? 굴.
아, 고려 돌. 쟤 뭐야? 지금 기어다니는 거야, 뭐야? 아니지?